그 누구보다 건실한 청년 태중의 집에 한 괴한들이 침입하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누구세요?
예고 없는 습격이 감도하고 말죠. 그런데 이들의 정체는
박태준 씨, 당신을 강간 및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경찰들입니다.
변호사 선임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모든 말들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영문도 모른 채 한마디 항변할 틈조차 없이 태중의 얼굴은
강간 피해자와 무슨 원한 관계가 있으신 겁니까?
순식간에 전국에 노출되죠.
한강변 터널에서 토막난 채 발견된 20대 여성을 살해한 유력한 용의자가
그것도 강간살인 토막범이란 끔찍한 이름으로. 그리고 그 소식은 여자친구에게도 전달됩니다.
괜히 나 때문에 네가 고생이 많지.
지금 그녀가 가장 듣고 싶은 말은 사과도 아니고
미안해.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는지 나 잘 모르겠어.
그 영문도 아니었죠.
다른 할 말은 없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가 살인범이라 해도 태중으로부터 직접
다른 하고 싶은 말 진짜 없어?
아, 수지야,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결백하단 말을 듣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그제서야 안도하게 되죠.
그 말이 너무 듣고 싶었어.
그리고
밖에서 힘 다 든 데까지 도울게.
평소 워낙 훌륭했던 그의 인품과 행실 덕에 태중의 주변 모든 사람들이 전력을 다해 그를 돕기 시작하죠.
아, 그리고 영수증들은 내가 혹시 몰라가지고 주방 서랍에 다 모아놨거든?
게다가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숨쉬고 일만 하던 그였기에 모든 시간대의 알리바이가 증명됩니다.
이걸 다 어떻게? 우리가 이기겠는데?
며칠 뒤 재판이 시작되고 완벽한 물증들을 기반으로
범행을 저지르고 시신을 토막내 유기하기까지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범행을 저지를 시간 자체가 없음을 증명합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검사의 진술이 시작되는데
저 역시 피고가 얼마나 성실한 청년인지에 대해서는 이의가 없습니다.
분명 불리해 보이는 그의 텐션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피고 박태중 씨가 무죄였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여유롭습니다.
이 무죄라고 생각하는 제 마음에 걸리는 지점 몇 가지만 피고가 해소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주실 수 있나요?
네.
그리고
자, 첫 번째 의문점입니다.
그 시작부터
피고가 피해자의 집에 배달을 갔다는 사실입니다.
핵폭탄이 떨어지죠.
물론 뭐 무작위로 배달하다 보면 피해자의 집에 배달 갈 수 있습니다. 같은 행정구역에 살고 있으니까요.
게다가
근데 제가 궁금한 건 바로 배달 시간입니다.
그 시간 관계가
피해자의 집에 오토바이가 도착하고 다시 출발하기까지 이 대략 7분 정도가 소요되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3층에 비대면 배달 완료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 시간 공백이
근데 이게 7분이면 좀 길지 않나요?
너무나도 수상합니다.
그렇게 당시를 떠올려본 태중은
아, 녹보수, 그러니까 녹보수라고요. 반양지 식물인데요. 그러니까 햇빛을 많이 받으면 안 되는 식물이거든요. 근데 그때 저 건물에 자리를 잘못 잡은 녹보수 화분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자리를 좀 옮기고 영양제를 주면 좋겠다 싶어서 그때 제가 메시지를 좀 남기고 오느라 그런 것 같은데.
간신히 알리바이를 제시하지만
자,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검사의 공격은
저희가 피고의 행적을 따라가 보다가 이런 장면을 하나 찾았는데
이제부터 시작이었죠.
저기 젊은이, 나 좀 도와줄래?
아, 제가 저 때 저기서 족발 배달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어떤 할머니가 저한테 짐 좀 옮겨달라고 부탁을 하셔가지고요.
분명 단순 선의에서 한 행동이었지만
그래서 저기 언덕까지.
혹시 이 가방인가요?
예, 그랬던 것 같은데.
문제는
이상하네요. 이 가방은
할머니를 도와드렸던 그 가방이
시신이 유기된 장소 근처에서 발견된 가방입니다. 감식 결과 저 캐리어로 토막 사체를 옮긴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토막난 시신이 들어있던 캐리어였던 것이었죠.
이의 있습니다.
예, 동의합니다.
그런데
단지 캐리어 가방의 색깔이 비슷하다는 이유만으로 피고가 사체를 옮겼다고 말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 증거에 대한 변론도
CCTV에 피고가 캐리어를 옮기는 장면은 딱 저 장면뿐입니다.
본인이 직접 해줍니다.
어디에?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태중이 패닉에 빠져버린 지금 이 타이밍에 비장의 외통수 질문을
피해자 핸드폰을 왜 갖고 있었어요? 박태중 씨, 왜 피해자 핸드폰을 갖고 있었냐고?
갈겨버리기 위해서였죠.
핸드폰이요? 아니요, 저는 핸드폰 안 갖고 있었는데요.
그런가요?
그의 말과는 정반대의 증거가 곧바로 제시됩니다. 사건 당일 삼각김밥으로 끼니를 때우던 그의 뒤로 울려 퍼지던 벨소리, 그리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다행이다. 핸드폰 잃어버린 사람인데요.
그 한순간의 선의가
어디 계세요?
아, 엄마가 갑자기 몸이 안 좋으셔서요. 터널 안에 보시면 비상 전화함 있거든요. 거기에 전화기 놔두고 가주실 수 있을까요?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게 될 줄은 결코 몰랐죠.
아, 저거는
하지만 이제 와서 후회한들,
저 때 뭐 밥을 먹는데요. 그 뒤에서 핸드폰이 막 아까 제 주웠거든요. 그래서 저 바로 다시 돌려줬는데요.
이제 와서 해명해본들,
가져다 준 곳이 저곳인가요?
모든 퍼즐 조각은 이미
예, 맞아요.
이 사체가 유기된 장소에서 불과 몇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피해자의 핸드폰을 누구에게 돌려줬습니까?
토막살인범 박태중으로 짜맞춰지고 있었습니다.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만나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까지 거짓말을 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저 거짓말 아닌데요. 이거 진짠데요.
지금 보시는 저 좌표는 바로 살해당한 피해자의 핸드폰 GPS 좌표입니다. 피고 박태중의 동선과 거의 완벽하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저건 돌려준 게 아니라 꼭 하루 종일 들고 다닌 것 같지 않습니까?
그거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잘 모른다고 하니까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이미 기울어진 무게추를
저희가 탐문 수사 중에 피해자가 살해당한 곳으로 추정되는 곳이 발견되어 긴급 현장 감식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본 재판 직전 그 결과를 전달받았습니다.
아예 무너뜨리기 시작하죠.
피해자는 자신의 집 같은 건물, 다른 층에 비어있는 집 욕실, 바로 저곳에서 참혹하게 토막살해를 당했습니다.
마치 조작된 것처럼
범인은 그리고 피해자의 몸 안에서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체액을 발견했습니다.
그야말로 모든 것이 태중을 범인으로 몰아가고 있었습니다.
결과지에 누구의 정액이라고 되어 있는지 직접 읽어주시겠습니까?
심지어 그 핵심 증거는 태중의 것일 확률이 거진 58,000%였죠.
아니, 나
이제 그가 할 수 있는 말은
아닌데?
그저
아니, 나 아니라고!
절규뿐이었습니다.
피해자에게 일말의 죄책감이 아주 조금이라도 있다면 지금이라도 얘기해 주세요. 왜 그랬는지.
저 검사님, 나 아니거든요? 나 아니야, 나.
좌중하세요.
검사님.
좌중하세요.
짓밟히다 못해 이미 찌그러져 버린 그에게
아, 아까 피고가 말한 그 화분, 그 처음부터 없었다는데 화분 키우는 사람도 없었고 뭐 상상 속의 화분 뭐 그런 겁니까?
검사는 쐐기까지 박아버리죠.
아니야, 진짜 아니야. 이거 봐!
그야말로 완패였습니다. 그렇게 태중은 감옥에 가게 되고 하필 또 그가 배정된 방은 이 구역 최악의 악, 덕수가 있는 방이었습니다.
몇 년 받았노?
게다가
벙어리가
그의 형량은
무기징역이요.
무기한, 그리고
뭘로? 와, 부끄럽나?
그 어디에서도
기집 다 묶고 잘라가 버렸다 말하는 게.
심지어 감옥에서조차 태중의 말을 믿어주는 자는
전 안 했는데요.
존재치 않았죠.
자주 보자. 2802.
그렇게 매일같이 두들겨 맞는 지옥을 보내던 와중 그보다 곱절은 더 지옥 같은 소식이
제가 갔을 땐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전달됩니다. 이제 이 세상에 남은 유일한 내 편, 동생의 죽음이었죠.
도움이 못돼 미안합니다.
불과 2달 만에 그야말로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그 압도적인 절망감에 동생을 따라가려 하지만 신은 그에게 죽음조차 허락하지 않았죠.
저 친구는 저번에도 본 것 같은데.
아유, 말도 마세요. 이번 달에 벌써 세 번째입니다. 쉽지가 않네요.
그렇게 거진 식물인간이 된 그에게 한 남자가 다가옵니다.
그러고 보니까 여기서 목사일한 지도 벌써
그 또한
15년이 흘렀네요.
똑같은 죄수였지만
그런데도 아직도 적응이 잘 안 돼요. 시간이 꽤 필요할 겁니다.
여기 들어올 때 느끼는 충격과 공포감, 비참하고 억울하고 화도 나고, 나도 처음 몇 달간은 숨도 잘 안 쉬어지더라고요.
나락으로 떨어진 이래 처음으로
그렇지만 살아야죠. 살아내야죠.
위로를 받게 되죠. 그리고 쏟아지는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미 죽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살아있는 건 하느님이 보너스로 주신 거라고.
그렇게
살아있어야만 할 수가 있어요. 그게 후회든 반성이든.
그의 조언을 바탕으로
살면서 후회됐던 일을 한번 해보세요.
다시금
공부를 안 했던 게 후회가 되면 원 없이 공부를 해보고, 운동을 게을리했으면 운동도 열심히 한번 해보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닥치는 대로 습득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정신없이 바쁘게 생활하다 보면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았던 그 많은 세월들이,
하루하루 단 1초도 허비하지 않았죠.
그 무서웠던 시간들이 어느새 발밑에서 조용히 지나가고 있을 거예요.
처음엔 모든 것이 너무나도 어색했지만
시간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무서운 놈이에요.
그 시간이 흐를수록
절대 시간과 맞서 싸우려 들면 안 돼요.
그는
2802.
점점 더 다른 사람이 되어갑니다. 그렇게 서서히 주먹이 보이기 시작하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국가기술 자격증은 바구니 하나를 가득 채우게 되죠. 한편 같은 시각 서울 어딘가에선
저한테 전화 주시면 아주 잘하신 일이에요.
이 모든 사건의 시발점이자
병원에만 골든타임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 모든 판을 짠 장본인이
처음부터 없던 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일종의 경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다른 비극을
그리고 경호 다 끝나면 회장님이랑 저는 둘도 없는 친구가 되는 겁니다.
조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 개월 뒤 교도소 내 복사로 전직한 태중은 신입 재소자의 상담을 해주는데, 그런데
먹어요. 여기가 낯설죠?
나는 죄가 없어요.
기시감이 느껴지는,
아니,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날 핸드폰 찾아주러 공원에만 안 갔어도
아주 낯익은 말이
이런 일은 안 일어났을 거예요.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핸드폰이요?
자신과 똑같은 일을 겪은
누가 나한테 계획적으로 죄를 덮어 씌웠다고요.
조작 피해자였죠.
핸드폰을 주웠는데 가져다 주면 살해하겠다고 했어요.
저 있는 대로 가져다 주시면 안 될까요? 사례금 30만 원 드릴게요.
그 금액부터
근데 그게 CCTV에 찍혀서 결정적인 증거가 됐어요.
핵심 증거까지
내가 알지도 못하는 은신처라는 곳에서 내 물건이랑 지문이 나왔고요.
토시 하나 틀리지 않는
근데 전 진짜 거기가 어딘지 몰라요.
완전히 똑같은 수법이었습니다.
나는 확실한 알리바이가 있었어요.
심지어
근데 어떤 국선 변호사 한 사람이 도와주겠다고 찾아왔는데
패소 후 자신에게 접근했던 국선 변호사부터
잘 나가는 사람은 아니고요.
그에게 말했던 마지막 희망들이
기록이 없대요. 기록이.
모조리 사라졌던 것과
그 씨발 새끼, 그 새끼도 한 팩인 게 틀림없어요.
아, 혹시 모르니까 절대 다른 사람들한테는 얘기하지 말고요.
그 대사,
오늘요.
심지어
오늘 시골에 있는 엄마가 자살을 했대.
마지막 동아줄이던 가족의 석연치 않은 죽음까지
자살하면 구원 못 받는다 그랬는데. 그러니까는 절대로 어리석은 짓 하지 말라고 마지막까지 신신당부하던 엄마가 자살을 한다고요?
그야말로
나는 절대로 안 속아요. 절대로 안 속아요. 절대로 안 속아요.
데칼코마니였죠.
절대로 안 속아요.
그리고 다음날
여기요!
그는 어머니를 따라갑니다.
죽었습니다.
사실 태중도 신이 허락했었다면 똑같은 운명이었었죠. 이어서 가장 먼저 떠오른 한 사람,
신입 재수자 한 명이 자살을 했어요.
문제의 그 국선 변호사를 호출하는데
그 얼마 전에 변호사님이 도와주려고 했었던 그 사람 기억나요?
진짜 안타까운 일입니다. 제가 그러지 말라고 도와주러 간 건데.
가증스런 연기를 이어가는 그에게
시골에 계신 어머니가 자살했다는 소식 그 당신이 직접 전달했나?
돌직구를 날리자 그 표정은 순식간에 전환되고
확보했다는 증거 없지?
찾아갔을 땐 이미 늦었다고 또 그렇게 얘기했냐?
없구만 증거.
그 소름 끼치는 본색을
너 나한테 거짓말했네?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우리 태진이 자살한 거 아니지? 누가 죽였어?
결국 참아왔던 분노가 폭발하고 말죠.
글쎄.
우리 태진이 누가 죽였어? 누가 죽였어? 야, 이 새끼야! 야! 나와! 나와! 나와, 이 자식아!
아, 됐어요, 됐어요. 아.
하지만
왜? 벌써 몇 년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억울해? 어?
어떤 도발을 당하던
그래. 당신 말대로 이 모든 게 다 가짜라고 쳐보자고. 누군가가 죄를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일부러 핸드폰을 가져다 놓고 카메라에 찍히게 하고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여기 있었네.
무엇이 진실이던
동생까지 죽여버렸다.
그래서 뭐가 달라지는데? 어?
태중이 이곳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 이 정도 시간이 지났으면 그냥 안 했어도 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좀 편하지 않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밖에서나 살인의 범죄지 여기서 나는 계급장 같은 거잖아. 아니, 따지고 보면 네 동생 너 때문에 죽은 거 아니야. 왜 남 탓을 해, 이 씨발 새끼가.
우리 태진이.
처음엔 누구보다 선해 보였던 변호사는
네가 죽였냐?
그래, 내가 죽였어.
가면을 쓴 악마.
넌 내가 씨발 어떻게든 죽인다. 이 개새끼야.
아니,
이 안에서 네가 어떻게.
그야말로
내가 어드바이스 하나 해줄까? 유서 써놓고 목을 한번 매봐요. 혹시 알아요? 재수사 해줄지?
사탄도 울고 갈 최악의 악이었죠. 그리고 모든 진실을 알게 된 지금 이 순간부터 태중의 유일한 삶의 목표는
왜 남 탓을 해, 씨발 새끼가.
오직 하나.
넌 내가 씨발 어떻게든 죽인다.
복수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그 선제 조건은 탈옥이었죠. 그 시각 이 사실은
조각이 깨졌습니다. 청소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악 위에 더 거대한 악에게 보고되고 그 보고는 명령이 되어
아, 나 진짜.
예, 알겠습니다.
또 다른 악마에게 하달됩니다. 한편 눈치 없는 덕수 일행에 하루 일과가 진행되지만 이제 더 이상
가서 좀 맞자. 싫은데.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과거의 태중이 아니었죠.
좆됐다. 앞으로 나 건들지 마라.
죄송합니다.
그렇게 본격적으로 프리즌 브레이크를
청소 시작!
탈출에 필요한 사복,
석호필에 빙의하기 시작하죠.
탈출에 필요한 열쇠. 교대 시간 3시 30분, 늦어도 30분에 출발해야 된다. 외부 출입구가 있는 B구역. 간수들의 눈을 피해 B구역으로 가는 방법, 환풍구.
복수를 향한 강한 집념만큼
면회 마감 시간 4시.
아주 치밀하게
4시 식자재 차량 도착. 4시까지 나가야 된다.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평소 자신이 관리하던 화단과 화분을 이용 열쇠 복사의 초석을 마련하던 시각,
생각보다 일찍 도착하셨네요.
상상도 못한 또 다른 위협이 당도하고 말죠.
백신 접종 1차 250명분입니다.
그렇게
수강번호랑 성함 말씀해 주세요.
2802 박태중입니다.
목표를 확인하자 백신을 빙자한 쥐약을 그에게 투약합니다.
30분 남았다.
그 30분은 탈옥이 아닌 죽음의 카운트다운이 되고 말죠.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태중은 계획을 실행합니다. 그 첫 번째 스텝은 강제 누전.
뭐 누전인 것 같으니까 내가 나가볼게.
그렇게 출입증을 획득하고 미리 복사해놓은 열쇠로 자연스럽게
탈출에 필요한 사복.
사복 창고로 넘어가죠. 이어서 사복 위에 다시 죄수복을 입은 뒤 다음 스텝으로 향하는데 약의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죠. 한편 같은 시각 교도소로 진입하는 한 차량.
야, 문 열어, 문!
교도관들의 얼굴만 봐도 벌벌 떠는 그의 정체는
소장님, 지금 밖에.
아, 다음에 얘기해.
아, 그게 아니라.
뭔지 알고 다음에 얘기를 해.
본부장.
교정본부장이었습니다.
다들 나가 있고 넌 여기 좀 앉아.
그런데
야! 야! 나가 있어!
나가서 커피 한 잔 드시고 오세요.
그런 본부장이 극존칭을 쓰는 한 젊은 남자.
아, 예. 알겠습니다. 여기 이분이 뭘 지시하든 무조건 수용해. 알았지?
네?
자, 그럼.
여기가 우리나라에서 흉악범이 제일 많다면서요.
예, 근데 누구신지.
누구처럼 보여요?
또 외람되지만은 저희 교정본부장님과는 어떤 관계신지.
아무 사이 아니에요. 잘 몰라요, 나도.
아니, 그게 무슨.
교정본부장은 잘 모르고 본부장 임명시킨 사람이랑 친구예요. 내 친구가 좀 많아서.
여긴 어쩐 일로?
말끝을 계속 흐리시네, 근데. 어린 친구한테 존대하기가 좀 그런가? 본부장님이 뭐라 했는지 기억나죠?
뭐 극중에 잘 모시라고 하셨습니다.
아닐 텐데.
무엇을 부탁하든 다 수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탁도 아닌데.
네, 지시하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정체는
이건 봐봐요.
대한민국 권력의 정점이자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아, 선물.
자본주의의 정점.
요즘 그거 한 개에 한 2억 하려나? 이거 잘 마무리되면 5개 더 줄게요.
뭐요?
그리고
뭘 고민해요?
모든 걸 자기 맘대로 조작하는.
아, 싫으면 지금 얘기해요. 이 자리에 후회만 쳐서 그 사람이랑 다시 얘기해야 되니까.
아니요,
태중을 이렇게 만든 장본인.
제가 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악마들의 우두머리 요한이었죠.
이제야 말이 통하네.
그리고
그 파일 맨 뒷장에 나와 있는 조건에 맞춰서 외부 출력 내보내세요. 뭐 폭력, 살인, 강도 적절히 잘 섞어보세요.
단순 본인의 재미를 위해
소장님 눈밖에 난 사람 보내도 좋고 게임은 다채로울수록 재밌으니까.
또다시 끔찍한 무언가를
대답!
꾸미고 있었습니다.
예, 지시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같은 시각 필사적으로 탈출을 이어가던 태중은
간수들의 눈을 피해 B구역으로 가는 방법. 환풍구.
마지막 페이지로 접어들지만 그것은 약 효과 또한 마찬가지였죠. 그렇게 마지막 단계를 앞두고 순간의 기지를 활용,
242번 신분증 찾아가세요.
아, 예. 아이고, 아이고, 이거 무슨 일이야.
어느 누구도 감히 상상도 못했던 정문으로 당당히 걸어나갑니다. 그런데 그때 고지를 앞두고 약기운이 치사량에 도달해버리죠. 과연 태중의 운명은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이 다음 내용은 지금 디즈니 플러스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조각도시, 모범택시 오상호 작가의 집필을 거쳐 영화 조작된 도시가 훨씬 더 넓어진 세계관을 가지고 시리즈로 재탄생한 작품인데요. 인생을 송두리째 조각당한 한 남자와 인생을 마음대로 조각하는 사이코패스의 대립을 다루는 디즈니 플러스 장르물의 계보를 이을 새로운 야심작입니다. 카지노, 최악의 악, 화인 촌뜨기들 등 장르물을 낼 때마다 빅재미를 선사하는 장르물 맛집 디즈니 플러스이기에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나 실망시키지 않았고요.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입해서 봤습니다. 소개 영상 특성상 본편의 내용을 거의 10분의 1 수준으로 줄여야 했는데 생략할 내용이 거의 없어서 선별하는데 상당히 고생했고요. 그 정도로 다루지 못한 내용들 중 피눈물을 머금고 생략한 내용들이 많기에 본편 감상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특히 소개 영상에선 많이 생략된 사이코패스 요한의 스토리를 배우 Do Kyung-soo의 지리는 연기와 함께 더 감상하실 수 있고요. 이제 이어질 5화부터는 레이싱까지 결합된다고 하니 그야말로 장르물의 끝을 보여줄 것 같아 더욱 기대됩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부분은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조각도시 소개 영상이었고요. 현재 디즈니 플러스에서 스트리밍 중임을 알려드리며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무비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지무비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회원에게만 공개되는 결말 끝까지 다룬 영상, 영상 선공개, 미공개 히든 영상, 그리고 회원 전용 특별 포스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내가 지금부터 이우진의 개야.
누구인가? 지금 누가 소리를 내었어?
개. 네 목소리 좋네. 살랑살랑. 네 복수가 오바나. 네.